학교가 밀집한 단지 안의 단순 통과 외부 차량 진입을 금지한다. 진입 시 30분마다 시설 이용료 500원 부담이라는 내용으로 현수막이 걸려있다 합니다. 오늘은 부산 남구의 한 대단지 아파트에서 외부 차량 통행 제한을 두고 벌어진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학교가 밀집한 단지인데 외부 차량의 통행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해 학부모와 상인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에 최근 게시된 현수막에는 단순 통과 외부 차량 진입을 금지한다는 내용과 함께 진입 시 30분마다 시설 이용료 500원 부담이라는 안내가 적혀 있습니다. 이곳은 80개 동 7,300여 가구가 거주하는 부산 최대 규모 아파트 단지인데요. 최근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외부 차량에 대해 시설 이용금을 부과하는 안건을 의결했다고 합니다. 이 단지 한가운데로 부산시 소유의 도로가 지나고 이와 연결된 단지 내 도로도 왕복 4차로로 되어 있어 외부 차량들의 통행이 빈번한 상황입니다. 아파트 측은 단지 내 도로를 지름길로 이용하려는 외부 차량들로 인해 어린이 안전 문제가 발생하고 교통사고 우려가 크다며 입주민들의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단지 내부에만 학교가 무려 4곳이나 자리하고 있어 학부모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등하교시키는 학부모들 차량의 진입이 필수적인데 이제 30분마다 500원의 통행료를 내야 한다는 점에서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돈 문제를 떠나서 학교에 오는 아이들을 볼모로 통행료를 받겠다는 건 정말 이해할 수 없어요. 통보식으로 일방적으로 결정됐다니 황당하죠. 특히 학부모들은 출근길에 아이를 내려주는데 어린 자녀를 매번 걸어서 통학시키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도로에 차를 대기시킬 수 있는 공간도 마땅치 않아 불법 주정차가 빈번하고 교통체증을 유발할 우려도 있다고 말합니다. 단지 내 상인들도 불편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손님 차량을 관리사무소에 등록시켜야 하는 번거로움이 크다는 겁니다. 매번 전화를 해서 손님 차량 등록을 요청해야 하니까 번거롭죠. 입주자 대표회 측은 매달 3만 대가 넘는 차량이 통행하며 단지 내 도로가 심하게 파손되고 있다며 외부 차량 제한 방침을 유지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남구청은 이번 조치에 대한 민원이 접수된 만큼 법적 검토를 진행하고 내일 현장 점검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부산의 대단지 아파트에서 벌어진 외부 차량 통행 제한 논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와 같은 이슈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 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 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번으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